정광용입니다. 지난주에 윤석열 검찰총장을 대면 조사하겠다고 덤벼들었다가 전 국민의 조롱만 받고 망신만 당하고 물러섰던 추미애가 이번 주에 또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대면 조사를 시도할 것이다. 그리고 그 내용은 뭐 뒤에 나오겠지만은 내용 여부에 불구하고 절대로 멈추지 않는다, 그런 의지를 일부한테 내비친 것 같습니다. 그에 반해서 윤석열 검찰총장은 아이고 이제 네 맘대로 해라, 난 내 갈 길 간다는 식으로 자신만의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주 윤석열 검찰총장을 상대로 그러니까 평검사 둘을 보내가지고 망신을 주려고 시도했던 추미애가 오히려 망신을 자초하고 나서 이번 주 다시 윤석열 검찰총장을 상대로 대면 조사에 나설 것으로 보여서 법무부와 대검 간의 충돌이 눈에 보입니다. 오늘 법조계에 따르면, 이 법조계라는 게 검찰이죠. 대검이거나. 법무부 감찰관실은 조만간 윤석열 검찰총장 측에 방문조사 일정을 재통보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 일요일 날에도 쉬지 않고 일하고 있네. 그쪽 동네에서는요. 이 일이 일 같지 않은 일이지만, 법무부는 지난 19일 1차 방문조사 시도가 무산된 뒤에 지휘고하를 막론하고 성역이 있을 수 없다면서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대면조사 의지를 물러서지 않겠다는 뜻을 표명한 바 있습니다. 그것이 이번 주에 다시 시도되는 겁니다. 법무부는 추미애의 윤석열 검찰총장 관련 감찰 진상확인 지시 중 유력 언론사 사주와의 회동건에 대해서는 당사자 직접 조사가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법무부가 지금 명분으로 내건 거는 조선일보, 중앙일보 사주와 만나지 않았느냐, 그거 가지고 명분을 잡고 그건 대면 조사를 해야 되겠다 이겁니다. 딱 이번에는 지난주와는 달리 이번에는 특정한 사안을 내걸고 달려드는 겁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은 서울중앙지검장 시절 수사 중인 사건과 관련해서 그 당시에 언론사 뭐 사주를 수사했나? 하여튼 그런 비슷한 일이 있었어요. 예. 유력 언론사 사주들을 만난 의혹을 추미애가 제기했죠. 거기에 대해서, 이게 국감장에서 나왔던 이야기죠. 거기에 대해서 그것이 자기한테 명분이 산다, 이걸 내걸은 것 같아요. 지금 대깨문들은요, 그거 하나 가지고 그거 하나면 된다 하고 거기에 집중할 것을 주문하고 있습니다. 다른 거 다 놔두고 언론사 사주랑 만나지 않았느냐, 요거만 쳐라 하고 이제 지금 대깨문들 그 댓글들에서 하고 막 나오고 있거든요. 대깨문 성향의 민주당 의원도 마찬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윤석열 검찰총장은 지난달 22일 대검 국정감사장에서 상대방 입장이 있어서 누구를 만났다고 할 수는 없지만 부적절하게 처신한 적은 없다, 이렇게 정확하게 밝혔습니다. 부적절하게 처신한 거 없다 했는데도 추미애는 검사 윤리강령에 위배될 여지가 있다면서 법적인 거는 놔두고 검사 윤리강령에 위배될 수 있다 하면서 감찰을 지시했습니다. 여러 가지 감찰 사항 중에서 이것이 추미애가 가장 윤석열 검찰총장을 잡을 수 있는 명분이 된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뭐 명분이 어떻게 되든 윤석열 검찰총장은 추미애의 그런 위법 부당한 대면 조사에 응할 수 없다 하는 입장이어서, 아, 그러면 서면으로 먼저 내봐라. 원래 이 수사가 감찰이 어떻게 진행되냐면은 자기네들이 먼저 조사를 하고 그 다음에 서면으로 질문 내용을 보내고 그 서면을 받고 나서 판단해서 이거 감찰 필요하다 했을 때 대면 조사가 나오는 건데, 중간 과정을 싹 생략하고 또 직통으로 바로 대면 조사에 들어가는 것을, 이거 아무리 법무부 장관이라 해도 그동안 관례와 예규가 있고 다 있는데 이런 식으로 몰아붙이는 것은 위법 부당하죠. 어쨌든 간에 윤석열 검찰총장은 법무부가 사실관계 확인에 필요한 내용을 서면으로 물어오면 성실히 답변하겠다고 하는 공문을, 이 공문 누가 작성한 줄 알죠? 공문을 법무부에 보냈는데도 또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대면 조사하자고 바로 달라들고 있습니다. 아, 추미애 아주 지독하다고 할까요? 지금 추미애 같은 사람은 이거 우리나라에 있어서는 안 되는 저건 희한한 사람입니다. 저는 아주 역사상으로 정말, 하여튼 추미애 자신도 지금 수사에 몰려가지고 아주 바쁜 입장이 됐습니다. 추미애 아들 사건요. 지금 고검하고 서울중앙지검 형사 1부하고 두 군데서 동시에 수사를 할 수밖에 없도록 되어 있고, 수사를 안 할 수가 없는 입장이에요. 다른 때는 수사를 밀어봅니다. 수사를 막 깔고 앉아 버리는데, 이번 경우는 고검에서 이 건을 다루기 있기 때문에 서울중앙지검 형사 1부에서 고검에서 하고 있는 것을 안 한다 하고 그냥 묻어 넘어갈 수가 없는 그런 입장이에요. 추미애도 지금 그렇게 추미애 아들 건으로 지금 당장 내일이냐 모레냐 하고 있는 판에 그 전에 윤석열 검찰총장을 먼저 잡아야 되겠다. 또 시간 싸움을 하는 거죠. 그리고 또 공수처 되기 전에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명분을 싹 죽여놔야 되겠다 이거죠.
어쨌든 그 공문을 감찰에 불응하겠다. 즉 사실관계 확인에 필요한 내용을 서면으로 물어오면 성실히 답변하겠다 하는 공문을 법무부에 보낸 상태입니다. 이 공문도 대검 연구관들이 작성을 하고 기한자가 제일 막내가 기한했다는 거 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이거 내부를 소상하게 제가 설명을 해놨죠. 아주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제일 막내 연구원이 보냈다는 이야기는 장관을 상대로 어떻게 보면 대검에서도 이건 같지 않은 일, 이렇게 위법 부당한 일을 거부하는 것이 명분이 쫙 공유가 되고 있다는 거죠. 함께 힘을 합친 겁니다. 법무부와 대검이 이러한 조사 방식을 놓고 팽팽한 신경전을 이어가다가 추미애 측에서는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압박용으로 감찰 불응 카드를 꺼내지 않겠느냐. 그게 이제 정해진 수순입니다. 감찰에 불응했다. 계속 불응하고 있다. 두 번이나 감찰 대면 조사를 실시했는데 감찰에 불응했다. 그 다음에 남은 거는 징계로 가는 거죠. 그럼 징계로 가자 이겁니다. 윤석열 검찰총장. 징계 한번 해봐라. 하면 바로 가처분 신청하고 법적으로 한번 붙어볼 테니까 한번 해봐라. 법무부 훈령에 그게 나오긴 합니다. 법무부 감찰 규정에는 감찰 대상자가 정당한 사유 없이 감찰에 불응하면 별도의 감찰 사안으로 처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별도의 감찰 사안으로 좀 더 강하게 pressure를 넣든지 아니면은 징계를 바로 들어가든지 이렇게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검찰총장 측에서는 감찰을 안 받겠다가 아니고 지대로 하자, 법령에 맞게 하자, 법대로 하자 이건데 추미애는 그걸 다 무시하고 감찰 안 받았지 않냐, 감찰을 불응하고 있지 않냐, 요게 딱 명분으로 잡기 위해서 2차 시도를 하는 겁니다. 일부에서는 법무부 내부에서 반발이 있기 때문에 조사 방식에서 한 발 양보할 가능성도 있다는 얘기가 흘러나옵니다. 법무부 내부에도 지금 장난이 아니거든요. 법무부 내부에서 전부 다 추미애 말만 다 듣고 막 추미애만 쳐다보고 있는 거 아니에요. 법무부 내부에서도 반발이 있고 검찰 사이에서는 반발이 아주 많고, 그렇기 때문에 추미애도 한 발 물러서서 서면 조사를 먼저 시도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지 않을까. 다음 주에 오히려 서면 조사를 시도하지 않을까 하는 이야기도 나오지만 추미애의 스타일상 이런 전망은 기대하기가 어렵죠. 추미애가 어떤 스타일입니까? 저건 아주 상대하기 정말 입에 올리기조차 정말 징그러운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 전망하기는 좀 힘듭니다. 서면조사 먼저 꺼내고 그 다음 감찰 이렇게 들어가는 거는 시간도 걸리고, 추미애 성격상 또 감찰 시도해가지고 불응해라. 그럼 또 불응했다 하고 한 세 번쯤 시도할 겁니다. 세 번이나 시도했는데 어쩌면 두 번만 시도하고 바로 징계 절차에 돌입할지도 모릅니다. 감찰이 불응했지 않냐? 그래 징계할 수밖에 없지 않냐? 이런 식으로. 그렇지만 이렇게 추미애 쪽에서 서둘고 있는 데 대해서 윤석열 검찰총장은 어떻게 하고 있느냐? 일선 검사들과 계속 미팅을 하고 있습니다. 강연을 하면서 지금 일선으로 지금 대전지검에도 갔었고 또 검찰 연수원에도 갔었죠. 가면서 아주 이 표정들 한번 보십시오. 이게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아주 표정이 전부 다 윤석열 검찰총장을 중심으로 똘똘똘똘 뭉쳐 있고 하나가 되어 있다라는 이미지를 딱 주죠. 이 표정들을 보면은 다 답이 나와버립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검찰총장으로서는 자기 조직 내부에서 워낙 막강한 신임을 받고 있기 때문에 추미애가 뭐라 그래도 윤석열 검찰총장은 쫄리지가 않을 수 있는 겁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은 23일 일선 검사들과 공판 중심형 수사 시스템 개편을 주제로 간담회를 열고 또 인권 검사들을 만나서 또 다독거려주고 이렇게 대전지검에도 갔다가 전국을 다니면서 검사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은 이른바 my way죠. 추미애니가 어떻게 하든 뭐라고 하든 나는 내 갈 길 간다. 나는 검찰총장으로서 내 조직이 단단해질 수 있도록 네가 아무리 인사조치해가지고 전국으로 다 흩어버렸지만 나는 오히려 그 사람들 찾아다니면서 다 손을 잡아주고 성실하게 검찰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격려하고 다닌다. 그러면서 강연을 통해서 대한민국 검찰이 나아갈 길, 심지어는 프랑스 혁명까지도 논합니다. 프랑스 혁명 시대 때 검찰이 처음 생겼거든요. 이번 주에도 사회적 약자 보호를 위해 힘쓴 일선 검사들을 불러서 별도 오찬 점심을 같이 먹는 간담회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네가 감사를 나오거나 뭐 대면 조사를 하러 오거나 말거나 그건 네 알아서 해라. 추미애는 상대하기도 싫다. 네 알아서 해라. 나는 내 할 일 한다. 내 갈 길 간다.
추미애는 이러면 이럴수록 약오르고 열받아 하는 그런 성질입니다. 대검찰청 앞에 윤석열 검찰총장을 응원하는 화환이 350개, 400개가 막 넘어가기 시작했죠. 결국은 우파단체에서 나서서 자진 철거를 하긴 했습니다. 추미애는 꽃바구니 앞에 몇 개 놓고 올망졸망 올망졸망 한 거 놓고 아주 자기를 응원해주는 사람이 많은 것처럼 또 그것도 향기를 맡고 난리를 부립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이 화환 그렇게 많이 와 있는 화환 앞에서 향기를 맡는 거 보셨습니까? 대범하게 척 한번 보고 지나가면 그게 어른이에요. 아이고 나 아이 질투심과 시기심 이거 막 아주 장희빈 같은 <laughs> 그런, 그러면서 아주 자기한테 꽃바구니 요만한 거 온 거 그 올망졸망 몇 개 있는 거 그거 가지고 냄새를 맡고 한마디로 쇼쇼쇼를 합니다. 그러면서 어마어마한 질투와 시기심을 가지고 표출하고 있는데 윤석열 검찰총장은 그래 네 맘대로 해라. 아이고 네 상대하는 것도 진짜 귀찮다. 나는 내 갈 길 가야겠다 하면서 아유 노골적으로 my way 행보를 이어가고 있고 다음 주에도 이번 주에도 계속 이어갈 것 같습니다. 쭉 계속 이어가는 거죠. 그러면 그럴수록 추미애는 더 시기와 질투심에 불타올라서 약이 올라가지고 더 독한 행동을 할 수밖에 없죠. 추미애 성격이 원래 그래요. 원래가. 제일 처음에 추미애가 법무부 장관 등장할 때 제가 뭐랬습니까? 저는 지성질에 사고 무지하게 칠 거다 했는데 진짜로 딱 그렇게 되잖아요. 추미애는 우리가 추미애 물러나는 날 삶은 소대가리 곰탕을 제가 쏘겠다고 이야기했는데 생각보다 오래 법무부 장관에 앉아있네요. 왜냐? 추미애 입장에서 볼 때 다른 거 할 게 없어요. 서울시장 출마한다고 그렇게 애드벌룬이 막 떠다니더니 지금 추미애가 서울시장 출마하면 곧바로 낙방이죠. 우리로서는 추미애 출마 좀 해라고 바랄 판인데 지라고 모르겠습니까? 지도 다 알지. 지금 지가 당 대표까지 하던 사람이 어디를 가요? 다시 당으로 돌아가서 뭐 하나 맡아요? 당대표가 지금 이낙연이 있는데 기름장은 비키라 하고 지가 들어가요? 갈 데가 없어요. 그렇다고 추미애를 총리를 시키겠습니까? 추미애는 총리감도 안 될 뿐더러 문재인도 부담이 많아가지고 못 시키죠. 공수처 되고 나면 그때서야 추미애가 물러나겠다라고 자기는 뭐 그런 이야기를 비치고 있는데 그 전에 추미애는 자기 성질에 못 이겨서 뭔가 또 큰 사고를 칠 것이 눈에 불을 보듯 뻔합니다. 자, 어쨌든 다음 주에 추미애가 윤석열 검찰총장을 상대로 다시 대면 조사를 시도한다. 그리고 그 대면 조사를 시도한 다음에 그것을 명분으로 삼아서 축적해가지고 두 번이나 대면 조사 거부했으니까 감찰 불응을 했다. 잠깐만요. <clears throat> 이것을 명분 삼아서 징계 절차로 들어갈 것이 순서가 딱 정해져 있네요. 눈에 불을 보듯 뻔한 순서가 저번 주에 우리가 예상했던 그 순서가 그대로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들어온 소식은 오늘 나온 소식입니다. 오늘 대검과 법무부에서 나온 소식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번 주 한 주가 일요일부터 시작되었어요. 1월 하수 금토 이렇게 시작하니까 이번 주 내로 추미애는 윤석열 검찰총장을 다시 감찰한다는 겁니다. 대면 조사를 한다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윤석열 검찰총장은 네 마음대로 해라, 난 내 갈 길 간다 하는 그런 입장입니다. 앞으로 전국이 어떻게 흘러나갈지 아주 재밌게 진행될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한 발 한 발 더 서울시장 선거로, 부산시장 선거도 포함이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정말로 일촉즉발이라 그러죠. 아주 살아는 판을 걷는 그런 정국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